키로 4분 55초. 5분대로 뛰니까 딱 좋은데? 뒤지겠네. 아, 얼굴 만신창이네. 얼굴이 만신창이네. 참고로 지금은 새벽 5시다. 야야야, 이것들이 말이야. 얘들아, 안 간다. 영순아, 안 간다. 아니, 오빠 간다. 가끔은 아빠라 했다가 형님이라 했다가 그란다. 청소할 새끼네. 밥 물어. 밥 물어. 아들 아직 잠이 안 깼네. 엄마 이거 살이 너무 많이 빠졌는데. 무리를 지어다니는 모습이 이쁘다 하는데 솔직히 난 잘 모르겠다. 아, 뭐야. 어째 이래 적응이 안 될 수가 있지. 이쯤 되면 적응될 때 안 됐나? 5시 47분. 지갑에 나가겠다. 느낌 있어 보이는데. 어방축제가 막 지금 현재 시간은 6시다.
또 저녁 시간 맞췄다.
또 지각할 뻔했다.
어이구, 이쁘네.
오늘
23년생 노주현입니다.
또 뜨뜻해지고 신입 회원분도 계시고 해서 1년 만에 자기소개했다.
용기 내서 오늘 왔습니다. 좀 이렇게 모임에 또 운영될 수 있는 모임의 구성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로운 피해자가 왔다 또. 스트레칭도 거진 1년 만에 했다. 이래서 신입이 필요한갑더라. 안 하던 몸을 갑자기 풀고 그러지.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루틴이다.
아, 예, 알겠습니다. 핑 낀다고 혼줄 제대로 나쁘고. 왼발로 가자. 밟네, 또. 희한하네.
에?
물은 좀 차가운 거 같네.
그래도 많이 괜찮아졌어.
그래?
어.
네. 오늘 커플 어떻습니까?
너무 좋은데요.
오늘 뭐 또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실비형?
아, 예.
예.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필수.
아, 네. 강대감 주십니까?
꼬르륵 꼬르륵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아,
아, 너무 좋습니다. 장비. 아, 좋습니다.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조기가 아파가지고 혼자 바다에 나왔습니다. 역시 여전사. 아, 저기 다리 브릿지까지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흘러가지고 제가 뒤에 오고 있습니다. 아, 목표. 초보를 반쯤 벗게 돼가지고. 야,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그래서 강대입니다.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유튜브 떡탕하는 흐르는 물맨키로 아닙니까? 와. 대교가 나오는 게 있으면 대교 가운데서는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우리 맨키로 뒤로. 맨키로 뒤로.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한지로 바꿀까요?
이 사진 찍어주다가 물에 잠길 뻔했다.
나중에 갖고 왔습니다.
아, 이게?
1kg.
예. 사진 아닙니까?
어?
사진 아닙니까?
진짜.
예. 예, 맥도날드 한 그릇 하고 가겠습니다.
어?
맥도날드 한 그릇 하고.
참 정겹다. 그 맥도날드도 한 그릇 하고.
그래서 맥도날드 한 그릇 사러 왔다. 그것도 세트로다가. 남은 거를 들고 왔는데 놔두면 상할까봐 목욕탕 앞에서 구웠다.
크로스핏 수업 시작하기 전에 5km만 뛰어보자. 비도 오고 하니까. 목표치 5km. 한 2km만 몸 풀고 바짝 뛰자. 가자. 목표는 몸풀기 5분대. 나머지 5km는 뭐 해보자. 모르겠다. 해보고 생각. 아, 이 사고인데? 5분대로 뛴다는 게 씨. 4분 30초를 달리고 있네. 릴렉스. 5km. 몸풀기 1km. 4분 40초. 내려갔다가. 뭐 많아. 2km. 4분 55초. 5분대로 뛰니까 딱 좋은데? 그냥 오늘 5분 언더만 맞추자. 크로스핏 해야 돼. 아, 맞았어. 와, 지금 해녀분들이 있네. 해변공원 쪽인데 해녀들이 있다. 물고기 잡히나? 미안하네. 예, 광안리 해수욕장 들어간 초입이다. 5km. 5km 4분 29초. 5분대로 뛰고 있는 줄 알았더만. 몸이 슬 풀리니까 자연스럽게 빨리 뛰고 있다. 돌아가자.
가만 생각해보니까 오늘 목표치가 5km인데 돌아가는 걸 까먹었다.
6km 4분 28초. 6km 4분 28초.
날씨가 우중충하니 오늘 좀 아쉬웠다.
아, 맞다. 파도 지기네. 8km 4분 26초. 와, 오늘 왜 힘들지? 너무 오랜만에 10km 뛰었나?
해변공원에서 해운대 센텀 쪽으로 들어왔다.
9km 4분 29초. 방금 계단 올라왔는데 확 체지보다. 와, 왜 이러지? 아, 너무 많이 먹었나? 오랜만에 뛰어서 그런 건지 많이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다. 1km만 뛰자.
다 끝나고 신호등 기다리는 김에 스트레칭 한번 해준다.
4분 33초 10km 적당하게 뛰었다. 자, 들어가자 웨이트하러. 날씨가 너무 더웠나? 진심으로 집에 토실 뻔했다. 어깨를 다쳐가 팔을 다 못 펴는데 풀업하는 게 영 형편없다. 이래 보니까 다리를 많이 깔짝깔짝대네. 처음 해봤는데 하고 나서 허리 디스크 온 줄 알았다. 와, 진짜 이날은 현기증이 오더라. 수영, 러닝 정도는 만만하게 보고 크로스핏 수업 들었더만 죽을 뻔한 거 알았다. 는 주말 부부라 허니 만나러 바로 여수로 가야 한다. 근데 가다가 쓰러질 것 같아가 국밥집에서 한 그릇만 후딱 먹고 간다고 했다.